어, 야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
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뭐야?
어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 야, 좀 더, 좀 더, 좀 더 크게 외쳐줘. 어? 그거, 그걸로 쓰게. 인트로로 쓰게. 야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
아!
<laughs> 아이씨, 야!
미안, 난 보통 행성인가 봐.
아이씨. 아이고, 행성님, 오늘도 이렇게 룰렛. 아, 빠데 시참 얼마죠? 아, 빠데 시참은 그 금액 상관없이 후원해주시는 분들 아, 하루에 한 번 가능하거든요. 근데 이 룰렛 후원도 후원이기 때문에 음, 저 한번 들어갈게요. 아! 아, 오랜만에 시참 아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름이 나랑 똑같아. 그 혹시 빠데 규칙, 아니 시참 규칙 아시나요? 그 딴 거 필요 없고요. 저랑 반말 하시면 되거든요. 음, 아니 반말 하셔야 됩니다. 어, 다 상관없습니다.
아, 마이크 가능.
야, 일반전 갈까?
아, 일반전, 일반전 가야지.
아, 좋아 좋아. 어, 나, 야, 목소리가 왜 이렇게 좋니?
좋아, 좋아.
너.
아, 어, 고맙네.
음, 목소리, 야, 거의 동굴인데? 어, 저런 목소리 나도 갖고 싶다. 어, 목소리가 거의 동굴이야.
목소리 낮다는 얘기 좀 많이 듣긴 해.
아, 그러니까. 어, 아니, 인기 많겠는데? 여자애들한테?
아, 아, 인기, 인기가 많지는 않고.
아, 인기가 많진 않아. 아, 다른 데서 좀, 아니, 티어 어디야?
나, 히, 나 힐러는 다이아지.
아, 다이아야? 아, 왜 이렇게 다 잘해? 아니, 나는 시참하면서 한 번도 이 거들먹거리는 걸 못해.
아, 아, 행성 닉네임 달 거면 다이아 달아야지.
나, 나 이거 유튜브 아이디 바꿀까? 어, 유튜브 아이디 바꿔야 될 것 같아.
아니지, 아니지. 다이아 출신 주노 충분히 할 자격 있다.
아, 그치? 어. 혹시 행성, 행성이라는 이름은 언제부터 썼니?
그렇지, 그렇지. 나 정확히는 이제 이천십이 년도? 그때.
이천십이 년도. 그러면은 나보다 오래됐네.
어,
아유, 선배님, 행성이 선배님.
한창,
아, 원래 탱커, 탱커 아니?
어, 주, 주 포지션은 탱커.
아,
요즘엔 근데 힐러 좀 많이 하긴 했어.
음. 아, 여기 목소리 진짜 좋다. 야, 너 혹시 행성아. 야, 행성아라니까 되게 이상하다.
어?
야, 행성아, 혹시 너 방송하니?
아니, 나 방송은 안 해.
아, 그래? 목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. 아, 뒤에 손보라.
아니, 예전에 방송을 킨 적은 있는데.
음. 우리 아나 살려.
어, 미안하다, 아나야. 아나야, 미안하다. 어, 아나야, 미안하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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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손보라. 아! 행성이들 목소리가 좋은가 봐.
아이, 그치. 나도 방송 듣는데. 아, 행성이 바- 방송할 때 목소리가 아주 좋아.
<laughs> 어, 행성이는 그리고 없는 얘기도 잘, 잘하더라.
아프다, 아프다. 어, 어, 아, 으, 아, 아. 어, 고마, 어, 아.
너무 위험했어. 세이브 좋아.
방송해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. 아, 야, 나 좀 그만 해킹해.
아야, 이런, 이렇게 듀오로 할 때 텐션 올라가는 거지, 또.
여기 바티스트.
야!
나이스. 잠깐만. 잠깐만요. 저 좀, 아, 아니, 저 딜러들은 왜 나만 노리는 거지? 야, 우리 모이라도 좀 노려. <laughs>
<laughs>
야, 근데 행성이라 하니까 뭔가 도플갱어라 하는 것 같고 좋네. 나 힐 좀. 감사합니다. 그 오버워치 말고 또 좋아하는 게임 있니? 아이!
나는 보통 스팀 게임 위주로 좀 많이 하기는 해.
아, 스팀 게임. 아!
아, 네!
<laughs> 여러분들, 행성이 두 명과 함께하는 도플갱어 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
아, 그치, 그치.
음, 목소리는 좀 많이 다릅니다. 그 지금 오신 분들은 목소리 좋으신 분이 방송하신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, 제가 방송인입니다. 여러분들 어, 혼돈 없으시기 바랍니다.
이 방송은 이제 내가 먹는다.
<laughs> 평소에
자, 이제 누가 진짜, 진짜 행성이지?
<laughs> 어, 야, 진짜 잘하는데? 아, 너 진짜 죽을래? 너 일로 와봐. 씨. 아, 나 보통 준으로 보여.
내가, 내가 보통 라인으로 보이나?
<laughs> 야, 너 좀 재밌다? 둘, 셋, 잘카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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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벽 없어.
야, 한번 갈까? 이게 싹 다 마무리 해볼까? 나이스!
나이스!
아, 너무 잘하는데? 야, 행성이야, 행성이 콜라보 미쳤다.
오, 너무 좋다. 그래도.
어, 미쳤다, 미쳤다. 아, 우리 시청자분들이 개웃기다고. 아, <laughs> 어, 행성이, 행성이야, 행성이 콜라보 미쳐버렸고.
<laughs> 어, 잠깐만.
어, 괜찮아? 야, 너, 너 행성이 행동할래?
아유, 마시멜로 구워 먹다가 이게 뭔, 뭔 봉변이야. 이거 한 명 데리고 간다.
나이스. 어, 배달의 민족. 나 힐 한 번만. 고마워요.
막아, 막아.
아니, 행성님 라인은 너무 좋은데? 둘, 셋, 찰칵.
아, 이제 이런 라인, 어? 딱 경쟁에서 만나면 얼마나 좋아.
어, 그러니까. 아. 음.
으,
어. 야, 피로가 싹 풀린다, 야.
나 방벽 없다, 방벽 없다.
어, 괜찮, 괜찮. 어, 우리 둘만 걸렸어?
막고 있어, 막고 있어. 막고 있어.
와, 미쳤다.
안 왔다!
얘들아, 야, 이거 호응 좀 해봐.
아!
아, 진짜 잘했는데.
아, 딜러 형님들!
아, 다 넣었는데 아쉽다, 아쉽다.
딜러 형님들 호응 좀 해봐요. 어, 내가 보통 주노로 보여? 보통 라인으로 보여?
내가 보통, 아, 미안해.
둘, 셋.
보통인 것 같아.
<laughs>
아프다. <laughs> 아, 제발.
자, 앞에서 한번 할게.
안 돼.
둘, 셋. 찰칵. 컷. 나이스. 이거 걔도 있어.
막아! 막아!
아, 나이스. 와, 와, 라인 뭐야? 아니, 아니, 행성이랑 행성이 왜 이렇게 잘해?
나이스.
아, 이런 라인이 왜 나는 경쟁전 하면 한 번도 없지?
<laughs>
어, 왜 그러는 걸까? 아, 마무리하자. 아, 너무 잘해.
요호. 너무 좋았다. 걔도.
어, 야, 야. 진짜 힐링 된다, 힐링.
망치.
어.
아, 주노 힐량 봐봐. 만 육천이야, 지금.
야, 파츠까지. 여러분들. 아, 이거 약간 행성이가 라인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올려야겠다, 유튜브에다가. 어, 저희 어차피 이미, 음, 어차피 이미, 어, 사기 유튜버거든요.
행성, 아, 딱 좋다.
<laughs>
<laughs> 나, 이, 아, 그거 이제 그냥 밀고 가는 거야, 그거?
어, 어, 행성이, 어, 행성이 라인 실력 해가지고 올리면 안 되나? 어, 맞잖아. 틀린 말 아니잖아.
어, 어, 그치. 행성이 라인 실력 맞지, 이거.
행성이 라인 실력 해가지고.
오케이, 솔저 죽었고.
뭐야? 왜 죽었어?
어? 아, 내가 가까이 가니까 나선롭게 쏘더니 혼자 죽던데?
<laughs> 아, 자기 얼굴에다 쌌구나.
상대 뒷라인 보는 중.
오케이. 난 본대 쪽. 둘, 셋, 찰칵. 어, 힐하는 중. 아, 이거 행성이 주노에서 살렸다.
나이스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 좀 살려줘.
진짜로. 너무 좋았다, 이거.
야, 다 딸피, 다 딸피. 얘들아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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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이스.
우리 트레이, 아!
어, 조심, 조심.
트레이서가 뒷라인 잘 봐준다.
나이스. 야, 역대 시참 중에 제일 잘 되는 것 같은데? 아니, 이거 행성 듀오 미쳤네? 음, 이게 행성이 파괴력인가? 야, 행성아.
어?
너 하나만 약속해줄 수 있어?
뭐?
어, 오버워치 방송 하지 말아줄래? <laughs> 너 왜 이렇게 잘하냐? 어? 야, 같은 이름으로 밀리면은 내가 설 자리가 없어.
아이. 어, 에, 오케이, 나이스.
와, 발굴. 와, 잘한다 진짜.
죽어라.
야, 야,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.
우리 팀 쪽으로 밀기! <laughs> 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
어, 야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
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뭐야?
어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 야, 좀 더, 좀 더, 좀 더 크게 외쳐줘. 어? 그거, 그걸로 쓰게. 인트로로 쓰게. 야, 우리가 보통 행성이로 보여.
아!
<laughs> 아이씨, 야, 아이씨.
미안, 난 보통 행성인가 봐.
야, 인트로 나왔다. 어, 됐어. 아, 고마워.
오케이.
잠깐만.
똑같이 죽어.
야, 방송 안 한다고 부인을 안 한다는데?
음. 어휴, <clears throat> 어휴, 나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목이 안 좋아.
<laughs> 아니, 부인을 왜 안 하지? 끝까지 안 하네?
아유, 말하기가 조금 힘든, 힘든 것 같아, 지금.
갑자기 감기에 걸렸다고? 어? 야, 목소리도 좋아. 게임도 나보다 더 잘해. 어, 이러면은 안 되지.
좋다.
아이고. 어, 라이벌 견제. <laughs> 아, 약간 악마의 편집해야겠다. 어. 여기 이 행성이.
<laughs> 악마의 편집이라니.
<laughs> 어. 야, 근데 아직 대답 안 했다. 어. 오버워치 방송 안 할 거지?
아,
<laughs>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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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? 아, 혹시나 하게 되면 그 행성이 뒤에다 뭐 좀 붙여줘. 막 울트라 행성이 이런 걸로 해줘.
알았어, 알았어.
어.
울트라 행성이?
아니, 게임 잘하면서 목소리까지 좋으면 사기지. 아, 근데 좀, 야, 인간미는 좀 없다, 그지? 어. 내가 좀 낫다.
어,
<laughs> 앞에 한번 깔게요.
오케이. 정크 사라졌고.
둘, 셋. 찰칵. 어, 힐 밴이요? 아이고, 까비.
아, 왜 캐릭터가 뽕이 있어?
<laughs> 야, 마무리, 마무리. 나이스.
오, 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 밀었다.
야, 아니, 야. 아, 너무 힐링된다.
와, 이거 진짜 압도적으로 밀었는데?
어, 너무 힐링돼. 어, 이거 가끔씩 시참해야겠다.
아, 재밌다, 진짜.
음, 어, 어. 아니, 근데 그래도 내가 좀 그 도움이 됐지, 그래도.
아, 그럼 역시 다이아 주노라 그런가? 힐이 잘 돼.
그 사람들 오해할 수 있으니까 다이아 출신 꼭 붙여줘. 다이아 출신.
아, 다이아 출신, 출신.
어, 너 약속한 거다.
어, 어.
어, 방송 시작하면은 어, 울트라 행성이 어, 그런 식으로 시작하는 거야.
아,
알겠지? <laughs>
아, 알아서 하게 되면은 수식어 하나는 붙이고 시작할게.
어. 아이, 고마워. 어.
그래, 그래.
안 그러면 내가 망할 것 같아서 그래. 어. 야, 목소리 좋아. 게임 잘해. 어? 센스 있어. 어, 이거 사기잖아. 근데 행성이, 이름이 행성이야. 그러면 사람들 다 글로 가지. 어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어요요요. <laughs>
아, 진짜.
어, 아, 야, 좋아하는 거 맞지? 어.
아, 아우, 너무 좋지, 너무 좋지. 아, 아, 좋다.
아, 고마워. 야, 행성아, 근데 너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?
어, 나? 아이엔에프제이.
아, 그치. 너 지금 살짝 피곤한 거 같아, 그치? 행성이랑 두 판 하고.
어, 그치. 이제, 이제 거의 쿨타임 다 됐어, 지금. 쥐어 짜내고 있어, 지금 나를.
내가, 내가 이래서 아이 애들을 좋아해. 어. 이제 처음이랑 목소리가 달라. 어.
방송하기 힘들어, 그래서.
아, 어쨌든 너무 고마워. 어, 다음에 또 하자.
어, 너무 재밌었다.
음. 아, 진짜 너무 웃기네. 어, 아, 야, 쟤 방송하면 어떡해. 어, 너네 다 절로 갈 거잖아. 어, 안 되지. 음, 방송 절대 못하게. <laughs> 어, 방송 절대 못하게. 어, 들킴. 어, 안 돼, 안 돼. 어, 가면 안 돼. 아, 오늘 완전 마지막에 완전 힐링하고 가네. 아, 보는 저도 훈훈하네요. 아, 그죠? 어, 행성이가 두 명이 되니까 어, 더 훈훈하죠? 어, 나도 재밌었어. 너무 재밌었어, 행성아. 어, 행바, 행바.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. 안녕.